제넥신이 내일 코로나십구 백신 지엑스 십구의 임상 일 상 결과를 발표합니다. 여기에 더해 새롭게 임상에 들어가는 지엑스 십구 엔 전임상 결과도 공개하는데요. 현재 임상 정보를 정리하고 있으며 내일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제넥신은 지엑스 십구로 임상 이 상을 진행하기보다는 업그레이드된 물질로 임상을 하기로 결정했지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고 있는 만큼 좀 더 효능이 우수한 백신을 개발하는 게 낫다고 판단한 겁니다. 지엑스 십구엔은 지엑스 십구의 항원 단백질을 추가해 면역 반응을 넓혔습니다. 코로나 변이 및 변종에 대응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회사 측에서는 내일 전격 지에스 십구 임상 일 상 결과를 발표하기로 결정한 배경에 시장의 오해가 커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제넥신 관계자도 시장에서 기존 지엑스 십구가 실패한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나와서 그런 의혹들을 불식시키고자 발표 일정을 당겼다고 이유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사실 내일 발표되는 결과와 관련해서 지엑스 십구의 임상 일 상 결과도 중요하지만 지엑스 십구 엔의 동물 실험 결과가 더 관심을 끄는데요. 동물 실험에서 지엑스 십구 엔의 효과를 확인했다고 회사 측은 언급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임상 계획을 변경할 정도로 뛰어난 효과가 있는지 상당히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제넥신은 이미 지난 십일 일 지엑스 십구 엔으로 변경한 임상 일, 이 에이상 시험 계획도 식약처로부터 승인을 받았습니다. 회사 측에 확인해보니 이미 지엑스 십구 엔 임상 일 상 환자 모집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임상 일 상 환자 투여 시작 후 십 주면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회사 측은 전망했습니다. 회사는 내년 삼월 말까지 임상 일 상을 완료하고 사월에는 임상 이 상을 시작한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넥신은 최대한 임상 진행 속도를 높인다는 계획이지만 내년 허가 여부는 불투명해졌습니다. 당초 회사는 내년 구월 허가 신청을 목표로 임상을 진행해 왔는데요. 삼 개월가량 임상 일정이 지연되면서 빨라야 내년 십이월에야 식약처에 허가를 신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약방이었습니다.